여러분, 삼세권이란 단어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역 근처에 있으면 역세권, 호수 근처에 있으면 호세권, 숲 근처에 있으면 숲세권, 이런 용어들은 많이 들어봤는데 삼세권, 이 삼은 뭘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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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맞습니다. 우리 집이 삼성 근처에 있다. 그러면 삼세권이라고 해요. 왜 삼성은 대한민국 명실상부 최고의 기업이자 국내 기업 집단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수출을 못하면 굶어 죽는 대한민국 수출의 십팔 퍼센트를 반도체가 담당할 정도로 한국 경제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업이니까요. 그리고 그 삼성에는 수십만 명의 임직원들이 일을 하고 있고 이 일자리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고연봉 양질의 일자리죠. 이런 고연봉 양질의 일자리가 넘쳐 흐르는 삼세권으로 불리는 지역들이 어디예요? 대한민국 반도체의 심장 동탄, 평택 고덕, 광교, 수원 이런 곳들이 삼성의 도시, 삼세권이라고 불리죠. 근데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도 되게 많은 또 하나의 삼성의 도시, 수원, 동탄, 평택에 이어 또 하나의 삼성의 도시, 여기가 어디인지 오늘 모두의 부동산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구독하시면 여러분 직장 삼성. 이 삼성이 어떤 기업이에요? 명실상부 대한민국 재계 일 위, 대한민국 최고의 그룹이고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당연히 국내 일 위고 다른 기업들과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지금 이 위부터 십 위까지를 다 합쳐야 일 위 삼성전자와 비슷한 시가총액이 나와요. 이렇게 보면 삼성이 대한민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어떤 중요성이 한눈에 보이는데 국내 칠십일 개 기업 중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 사 대 그룹이 전체 매출의 사십팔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그 중에 거의 절반을 삼성이 올리고 있다. 자, 그리고 대한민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죠. 중국 정부에서 아무리 우리를 정말 <laughs> 짜증나게 해도 섣불리 관계를 끊어버릴 수 없는 이유가 뭐예요? 대한민국은 수출 없이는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그리고 우리의 수출량이 가장 많은 나라가 중국이고 이 위가 미국이에요. 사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 입장에서는 이 두 나라를 어떻게 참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로 우리가 다 먹고 사는 거거든요. 이런 수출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먹고 사는 거고 여러분도 먹고 사는 건데, 우리나라의 수출 경제 중에 반도체 의존도가 십팔 퍼센트다. 그러니까 전체 거의 오분의 일 정도는 반도체라는 거죠. 이건 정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예요. 삼성 실적이 국가 경쟁력으로 실질적으로 이어진다는 거고, 삼성이 타격을 받으면 한국 경제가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이 뭐 한 이십 년 전, 십 년 전에는 우스갯소리로 했었는데 지금은 정말입니다. 정말 심각한 타격을 받는 거고, 그래서 이 삼성이라는 기업, 그중에서도 삼성전자의 중요성은 대한민국 경제에서 단연 압도적이다. 자, 이런 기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연봉도 높겠죠. 대한민국 경제를 책임지는 기업인데 연봉을 많이 주는 게 타당하고요. 확실하게 타 기업에 비해서 높은 수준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말만 되면 이런 기사 나오잖아요. 뭐 특별 산여가 얼마 나온다, 역대급 실적이라서 성과급이 몇 천만 원이 나온다더라, 뭐 연봉의 오십 퍼센트를 준다더라, 이런 기사 우리 항상 보죠. 올해에도 이제 특별 보너스가 한번 나온다고 해요. 오랜만에. 삼성 임직원 여러분들 축하드리고요. 저는 뭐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우리 경제에 이바지하는 바가 가장 크신 분들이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건 부동산이잖아요. 이 높은 연봉과 부동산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삼성의 도시라고 생각하는 곳들이 수원, 동탄, 평택 이런 곳들이죠. 무선사업부는 수원에 있고 반도체 사업장은 동탄, 그다음에 동탄보다 더 커지는 반도체 사업장이 평택이에요. 이 도시들은 사실상 삼성 덕분에 엄청나게 성장을 한 도시들이에요. 왜? 거기 삼성이 있다 그 자체보다는 그 삼성이라는 기업에서 창출하는 일자리, 고연봉, 양질의 아주 그리고 다수의 일자리가 폭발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모여있거든요. 한 사업장에 몇만 명씩 모여있어요. 삼성 직원들이. 그리고 그 삼성 직원들이 모여있으면 당연히 협력업체들이 수십 군데, 수백 군데가 따라서 근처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양질의 고연봉 일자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죠. 자, 맨날 하는 얘기인데 일자리는 부동산의 빛이요 생명이다. 그 빛이요 생명인 이유, 일단 일자리가 증가를 하게 되면 여기 연봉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즉 그거는 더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살게 된다는 거고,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살게 되면 집값이 올라요, 떨어져요? 당연히 올라가죠. 그러니까 일단 양질의 일자리가 증가하는 것 자체로 호재가 돼요. 잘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니까. 자, 근데 보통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제가 빛이요 생명이라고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서 이렇게 끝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일자리 증가, 호재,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일자리가 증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가 발달해요? 상권이 발달합니다. 왜? 원래 상업시설이라는 건, 그러니까 내가 상가를 운영하는 사람이 저기 노숙자들 모여있는 데 가서 상가 지으면 운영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 사람 돈이 없는데. 이 상가라는 거는 돈이 많이 도는 지역에 가서 상가를 지어야 내가 임대료를 받든 직접 장사를 하든 하는 거 아니에요. 돈이 많이 도는 지역은 어디예요? 일자리가 많은 곳이 돈이 많이 돌죠. 끝나고 회식도 하고 그 근처에 집을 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돈도 많이 쓰기도 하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잖아요. 돈을 많이 써줄 사람들 옆에 가서 상가를 지어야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상권이 발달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사는 사람들이 상권을 발달시켜줘라고 요청을 해서 발달되는 게 아니고 상가를 짓는 사람들이 알아서 여기 와서 짓는다고요. 더 좋고 럭셔리한 그런 상가들을. 자, 근데 이 상권이 발달한다는 건 부동산에 명백한 또 호재가 되죠. 그래서 이런 호재가 또 있어요. 단순 일자리 증가로 인한 호재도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상권이 발달하면서 또 호재가 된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일자리가 증가하면 교통도 알아서 발달해요. 왜? 일자리가 있으니까. 자, 판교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판교는 지금 이런 상태예요. 신분당선 있고 분당선 있고 경강선 있어요.
근데 몇 년 뒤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랬던 곳이 이렇게 돼요. 뭐 어마어마하게 뭐가 막 들어오죠. 이건 뭡니까? 지티엑스죠. 지티엑스 에이 들어오고요. 이 왼쪽에서 오는 건 월판선이고요. 지금 이렇게 복잡하게 꼬여있는 거는 분당 트램이고요. 이 위에서 내려오는 이 다른 분홍색은 이건 팔 호선이에요. 자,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느냐, 철도가. 이 판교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런 철도를 깔아달라고 강력하게 막 뭐 시위를 한다거나 민원을 강력하게 넣은 적이 없어요. 그냥 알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왜? 일자리가 넘쳐 흐르니까. 양질의 고연봉 일자리가 넘쳐 흐르기 때문에 수도권 전역에서 이 판교로 출퇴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출퇴근을 뭐 여기저기서 다 해야 되는데 아래에서도 올라오고 왼쪽에서도 오고 위에서도 내려오고 동쪽에서도 오고 다 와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로 있으면 너무 불편하게 출퇴근을 해야 되는 사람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무슨 노선을 짓기만 하면 다 판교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위에 삼성역 볼까요? 삼성역은 지금 이 호선 하나 있잖아요. 위에 구 호선 있고. 근데 여기 보시면 지티엑스 두 개가 들어옵니다. 지티엑스 에이, 지티엑스 씨, 파랑색 위례 신사선까지 어마어마한 것들이 지금 들어와요. 교통이 그냥 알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코엑스 있고 지비씨 있고 일자리 많으니까 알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삼성역 근처 주민들이 지티엑스를 삼성역으로 뭐 유치시켜라 라고 민덕원이나 의왕이나 왕십리 주민들처럼 요청한 적이 없어요. 그냥 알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삼성역을 가야, 판교를 가야 지티엑스도 의미가 있는 거고 팔 호선도 의미가 있는 거고 월판선도 의미가 있는 거니까. 이래서 다른 지역들은, 그러니까 경기도 외곽의 베드타운들은 뭐 교통망 설치해줘 해줘라고 수십 번을 얘기를 해도 될까 말까지만, 이렇게 일자리가 증가하는 곳은 굳이 그 주민들이 요구 안 해도 다른 지역 주민들이 이 일자리 있는 곳으로 좀 철도 좀 연결 좀 해줘라고 대신 주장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교통 호재가 생긴다. 지금 이 지역들 다 마찬가지고 수원 동탄만큼 교통 호재 많은 곳이 어디 있습니까? 평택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이런 일자리로 인한 직접 호재, 상권의 발달로 인한 호재, 또 교통의 발달로 인한 호재, 또 상권이 발달하면 그 상권 때문에 또 교통이 발달해서 또 호재가 생기고, 이런 무한히 반복되는 호재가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일자리의 증가는 단순히 하나의 호재가 아니라 일자리는 부동산의 빛이요 생명이다라고 하는 게 이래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 대한민국 일자리 중에 강남 판교는 당연히 좋지만 대한민국 최고 기업인 삼성은 어디에 위치를 해요? 이런 데 위치를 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수원, 동탄, 평택 이런 곳들을 삼세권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여러분은 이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지만 사실 아는 분들은 더 아시지만 조금 이슈가 덜 된 또 하나의 삼성의 도시가 있더라. 수원, 동탄, 평택에 이은 또 하나의 삼성의 도시는 어디냐? 우리 모두의 부동산 카페 회원님께서 투자처 추천 게시판에 올려주셨어요.
자, 모두의 부동산 카페의 투자처 추천 게시판을 클릭하시면 스카이시티님께서 올려주신 글이 있죠. 수도권이 팽창하면 다음 차례는 천안 아산이 될 겁니다. 자, 요 글을 보시면 우리 스카이시티님이 알려주셨죠. 내리다 보면 어, 제가 한 말 그대로 나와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이죠. 일자리는 부동산의 빛이요 생명이다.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요거 아시는 분들도 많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최근에는 사실 뭐 삼세권이라고 하면 수원, 동탄, 평택 정도만 많이 얘기가 되고 천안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아무래도 수도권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천안도 사실 예전부터 삼성의 도시였습니다. 수원이나 동탄처럼. 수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성 무선사업부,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대표가 되고요. 물론 다른 많은 사업들을 합니다만, 동탄 같은 경우는 반도체, 평택도 반도체인데, 이 천안 같은 경우에는 뭘로 대표가 되냐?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가 천안 아산의 가장 큰 사업이에요. 삼성 티비는 십오 년 연속 세계 판매 일 위를 지키고 있고요. 모든 삼성 티비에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죠. 이 티비는 대형이고 이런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중소형 디스플레이 매출도 일 위가 삼성 디스플레이다. 그야말로 전 세계 최고의 디스플레이 기업이고요. 이 삼성의 디스플레이 관련 일자리는 거의 대부분 천안, 아산에 있다. 이 디스플레이 관련 일자리가 넘쳐 흐른다는 거죠. 우리 스카이시티님도 잘 정리해 주셨는데 불당지구 근처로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 사업장이 있고 여기에 디스플레이도 같이 있습니다. 에스디아이도 굉장히 중요한 기업이죠. 전기차 배터리 국내 두 번째 기업이니까 뭐 세계적으로도 오 위 안에 들죠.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하는 기업이에요. 탕정지구 서쪽으로도 삼성 디스플레이 아산 사업장이 있다. 요거 제가 지도로 보여드릴게요. 이 네이버 부동산의 아산역을 딱 검색하시고 요 지적 편집도를 누르시면 되게 보기가 쉬워요. 지적 편집도를 누르면 색깔이 바뀌죠? 이 아산역 근처로 해서 요 색깔, 약간 보라색, 파랑색 빛깔 나는 요 색깔 있죠? 요 색깔이 있는 곳이 대부분 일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노란색은 주거지역, 붉은색은 상업지역이에요. 써있네요. 아산 디스플레이 시티 이 일반산업단지. 자, 지금 크게 보면 이 서쪽에 아산 일반산업단지, 그다음에 오른쪽에 천안 일반산업단지가 대표적이죠. 그 외에도 작은 산업단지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얘네들도 좀 작아 보이지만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지금 이 일자리가 너무 커서 지금 보시면 이 지하철 한정거장 거리가 이 정도인데 꽤 멀거든요. 일 호선이라서. 이 거리보다 훨씬 더 큰 크기의 사업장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거대한 사업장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산업단지가 오른쪽 천안에 하나, 왼쪽 아산에 하나가 있고, 지금 작아 보이는 얘네들도 사실 상당히 큰 산업단지다. 사실 어떤 지역은 요런 거 하나만 있어도 홍보하거든요. 일자리 많다고. 요런 거 하나만 있어도. 지금 이런 곳들의 디스플레이 일자리가 엄청나게 많다. 그리고 그 사이 아래쪽에 케이티엑스 아산역이 있죠. 우리가 천안 아산역이라고 하는 곳이 여기예요. 아산역. 그러니까 사실 천안 아산이라는 곳은 대한민국 전체로 봐도요, 이렇게 양질의 일자리가 많은 곳은 몇 군데 없습니다. 강남, 판교, 광화문 종로 쪽, 그리고 수원, 동탄, 평택 이런 곳들 말고는 사실 비빌 수 있는 곳이 없죠. 일자리 자체가 많은 곳은 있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반월 시화지구나 이런 곳들도 일자리는 많지만 양질의 일자리가 이렇게까지 많은 곳은 전국에 한 대여섯 군데밖에 없어요. 물론 다른 지역에도 일자리가 많은 울산 같은 곳들이 있지만 대부분 중공업이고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우리가 중공업의 종말이란 말도 하는데 미래가 아주 밝은 산업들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 삼성이라는 기업은 거의 지금 주력하고 있는 곳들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프트웨어 이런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많이 한다. 그 중에 디스플레이는 천안 아산이 다 담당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관점, 수도권의 팽창. 제가 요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요 영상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때 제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수도권은 점점 확장한다는 얘기를 해요. 점점 수도권이 커진다. 원래는 서울만 수도권이었던 시대가 있었고, 그다음에 아주 바로 근처 경기도까지 과천, 분당 이런 곳들까지만 수도권의 시대가 있었고, 그다음 지금은 수원, 동탄 이런 곳들까지 다 수도권이고 심지어 평택까지 내려왔어요. 이런 식으로 수도권은 점점 확장하는데, 그러니까 뭐 공식적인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이거 말고 실질적인 수도권이 점점점 확장을 하는데, 지금 사실상 어디까지 수도권이다? 평택까지는 수도권이더라. 그럼 그 밑에는 어디예요? 그 밑에가 천안 아산이에요. 볼까요? 자, 강남, 판교, 수원, 동탄까지 내려왔다가 이제 평택까지는 뭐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수도권이잖아요. 동탄 밑에 평택, 평택 밑에가 천안 아산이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수원, 동탄, 평택, 천안, 아산은 모두 삼성의 일자리로 이어지죠. 저렇게 수원부터 해서 동탄, 평택, 천안, 아산으로 쫙 이어지는 삼성 일자리 초거대 클러스터라고 봐도 무방하다. 이게 바로 수도권의 확장이고, 여러분이 소액으로 투자하실 땐 언젠가는 수도권이 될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수도권이 될 수 있는 곳의 일 번 타자가 천안 아산이다. 사실 벌써 지금 천안 아산을 수도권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대표적으로 이상호 대표님 같은 분들은 이미 아산까지는 수도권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그러면서도 뭐라고 했어요? 수도권이 될 수 있는 곳이면서 일자리가 증가하는 도시. 일자리가 있는 도시도 중요하지만 일자리가 증가하는 도시. 증가. 일자리가 증가하려면 이 일자리가 미래지향적인 일자리여야 돼요. 그러니까 점점 이 규모가 커질 수 있는 일자리여야 하는데, 이 디스플레이 산업은 점점 더 규모가 커지는 일자리죠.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을 해야 하는 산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천안 아산은 이 디스플레이 일자리 이외에도 앞으로 더 많은 일자리가 발생할 예정입니다. 사실 이렇게 산단 조성한다고 해서 양질의 일자리가 막 들어오진 않아요. 이런 산단만 많이 만든다고 해서 무슨 테크노밸리 뭐 뭐 이렇게 만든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 기업들이 들어와야 되는 거지. 이만 사천 개를 만들겠다, 뭐 사만 개를 만들겠다, 십만 개를 만들겠다 누가 말은 못합니까? 근데 실제로 기업들이 들어올 거냐가 중요한데 사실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이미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거대한 기업들이 들어와서 주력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기업들이 들어와 사업을 하기엔 너무 좋죠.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전기차 사업들도 많이 들어올 수 있다. 전기 자동차를 제조하는 회사나 이 에스디아이의 양음극 활물질을 공급하는 회사들이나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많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안 아산은 사실상 충청권에서는 이제 독보적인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일자리 부자가 된다. 거의 수도권 주요 일자리 구역에 밀리지 않는다. 이천억 원 규모 글로벌 물류센터 이런 건 소소한 거고요. 대선 후보도 아산권역 첨단 산업단지 조성 공약을 발표하셨는데 뭐 허황된 게 아니고 이게 효율적이니까 사실. 이 후보는 천안 아산 지역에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차세대 자동차 부품 특화 연구개발 특구를 육성하고, 자, 자동차 얘기 나오죠. 미래형 디스플레이 산업단지, 디스플레이 나오죠. 앞으로 천안 아산의 미래는 자동차 디스플레이고, 이건 뭐 어떤 후보가 당선이 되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이미 대세는 이렇다. 자동차 디스플레이 산업 도시가 된다는 거고, 디스플레이 산업은 이미 산업의 중심이 천안 아산이고요. 뭐 데이터 센터 이런 건 소소한 거고, 딱 보이죠? 벌써 전기차 속도 내는 현대차그룹 현대모비스에서 아산에 제이 공장을 짓는다. 모비스는 현대차그룹의 자동차 부품을 담당하는 계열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비스가 아산에 제이 공장을 짓는다는 건 이미 상당히 대세가 넘어가고 있음을 증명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지역 분석을 할 때 보면 일자리 증가하는 곳들만 거의 얘기하죠. 단순히 교통 호재만 있는 곳들은 제가 여러 개, 한 다섯 개, 열 개씩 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일자리가 확 증가하는 곳, 최근에 뭐 송산 같은 곳들도 그랬고요. 또 송도도 그랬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천안 아산도 다 일자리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일자리 증가라는 이 요소는 교통의 발달이나 상권 발달과는 차원이 달라요. 왜냐면은 이 양질의 일자리 증가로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얻을 수 있는 거니까 보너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부동산의 근본적인 호재는 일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송산도 송도도 천안 아산도 일자리가 앞으로 많이 증가하는 곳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일자리가 증가하는 곳들은 부동, 이 호재가 여러 번에 걸쳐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랐어도 계속 이런 것들로 무한 반복이 되면서 계속해서 반영이 돼요. 근데 보통 보면은 교통 발달로 인한 교통 호재는 한 번에 확 반영되고 나서 잠잠합니다 또. 그래서 보통 뭐 지티엑스 호재로 한 번 막 뜰, 뜰 때 보면은 제가 얼른 사세요 할 때만 엄청 오르고 그 이후로는 또 이렇게 잠잠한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일자리가 증가하는 것들은 이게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에 걸쳐서 계속 이런 호재들을 만들어내요. 한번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상권도 만들고 교통도 또 뭐 들어오고, 교통이 발달하면 일자리가 또 늘어나고, 일자리가 증가하면 또 교통이 발달하고 이러면서 계속 계속 끊임없이 호재를 만들면서 계속 올라간다. 단순히 교통호재 하나 있는 곳들과는 좀 다르죠. 그건 무슨 소리예요? 조금 이렇게 올라갔어도 여러분께 현재 시점에서 남아있는 기회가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 그림이 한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한 번에 반영이 안 됩니다. 교통호재 지티엑스는 한 번에 반영이 되죠. 그냥 쭉! 그죠? 이런 그림은 한 번에 반영되지 않고 천천히 여러 번에 걸쳐서 수십 번에 걸쳐 반영되기 때문에 집값이 좀 올라 있는 것 같아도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잡을 기회가 되게 많다. 내가 먹을 게 많다는 거죠. 자, 앞으로도 저는 계속 이런 지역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은 처음 말씀드렸듯이 우리 모두의 부동산 카페 투자처 추천 게시판이라고 있어요. 요 게시판에서 우리 스카이시티님께서 작성해주신 소중한 투자처 추천글을 참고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오늘 다룬 내용은 스카이시티님께서 올리신 글의 일부를 참고했고요. 이 글을 직접 보시면 훨씬 더 많은 자료와 정보가 있으니까요. 직접 한번 글을 쭉 읽어보시면서 천안 아산이란 이런 곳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공부해보시면 손해볼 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이렇게 스카이시티님처럼 어떤 게시판이라고요? 투자처 추천 게시판에 들어가셔서 다른 분들이 추천하신 별내 별가람, 제가 저번에 방송했던 안산, 부평, 수리산 이런 곳들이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여러분도 추천하시고 싶은 투자처가 있으시면 이 게시판에 글쓰기 버튼 누르셔서 올리시고요. 벌써 제가 이 게시판에 올라온 투자처 중에 네 군데를 방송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처음에 송도, 그 다음에 송산, 그리고 안산, 이번엔 천안 아산 네 번째네요. 앞으로도 계속 이 게시판에 올라오는 추천 투자처 중에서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방송을 태울 예정이니까요. 많이 올려주시고, 그리고 다른 분이 쓰신 글 중에 아 정말 여기는 좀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 평택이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 좀 방송을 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글을 읽으시고 이 밑에 좋아요, 전 이미 눌렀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이 좋아요가 몇 개 달렸는지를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를 보거든요. 지난번엔 안산을 해드렸었는데 안산은 좋아요가 백팔십구 개나 있죠. 지금 좋아요가 많은데 방송이 안 된 곳이 이 수리산 한라주공인데 여기도 한번 조만간 방송을 탈 가능성이 크겠죠. 그럼 이렇게 좋아요로 여러분의 관심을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글들도 읽어보시면서 아 이런 지역은 이런 장점이 있구나, 이런 지역은 이런 투자 가치가 있구나라는 거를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이 올라온 글들의 질이 굉장히 높아요. 우리 모부 구독자님들의 수준이 아주 높아서 아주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카페 주소는 지금 화면에 뜨죠? 고정 댓글로도 달아둘 테니까 가입하셔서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